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드디어 쌍용차에 바로 렉스턴 스포츠 칸이 출시가 됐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드디어 출시가 됐죠. 아, 근데 하지만 요즘 쌍용 자동차 아, 많이 힘들죠. 아, 근데 요즘 다시 부활을 해서 힘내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아쉽게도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이 지금 엄청난 모델 바로 렉스턴 스포츠 칸이 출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용하게 전시장에 나오는 모습을 보니 아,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아요. 하지만 이 쌍용차, 바로 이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을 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가 지금 수원 광교 쌍용차 영업점에 지금 이 렉스턴 스포츠 칸 레드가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직접 와서 차를 한번 둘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렉스턴 스포츠 칸이 과연 이 페이스리프트 됐는데 어느 부분이 바뀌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딱 보는 순간 차이점을 알 수 있겠죠? 바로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좀 강력해졌어요. 한눈에 봐도 와, 이거 세 보인다. 사실 우리나라의 이 픽업 트럭을 좀 알린, 뭐, 뭐 개중에서는 뭐 이게 무슨 픽업 트럭이냐라는 이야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많이 판매가 됐고 가장 인기가 있고 픽업 시장을 사실 어떻게 보면 선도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 뭐 에스유브이의 명가인 쌍용차의 또 대표적인 모델이기도 하죠. 헤드램프도 엘이디 라인이 좀 추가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안개등 역시도 약간 디자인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픽업트럭, 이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변화가 조금 더 더 강해 보이고 좀 더 더 단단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처음에 큰 관심이 없어서 쌍용차 얼마나 많이 바뀌겠냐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물로 와서 보니까 어, 생각보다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바뀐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소소한 변화로 좀 더 새로운 느낌을 좀 주지 않았나 생각도 좀 많이 드네요. 자, 옵션 트림이 좀 더 더 간결해졌습니다. 와일드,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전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스페셜 그리고 다이나믹 에디션이라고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 트림으로 나눠져 있었는데요. 스페셜이 이제 프레스티지로 이제 합쳐지고요. 다이나믹 에디션이 옵션으로 이제 추가가 돼서 좀 이제 간결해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사실 이제 궁금해 하실 건데요. 기존 와일드보다 얘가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기본보다 약 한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 추가가 됐는데, 운전석 동승석에 A-필러의 이제 그립 핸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인치 휠 그리고 헤드램프 디자인이 좀 더 더 바뀌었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약 팔십육만 원 정도가 가격이 인상이 됐고, 휠도 십팔 인치 휠이 이제 들어가는데 디자인이 조금 변경된 휠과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간 거예요. 엘이디가 추가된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풀 오토 에어컨, 에어컨이 이제 풀 오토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통풍 시트 역시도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이 노블레스에서 들어갔던 게 바로 풀 오토 에어컨이거든요. 근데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도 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상위 옵션이 이제 밑으로 이제 들어오는 기본적인 게 되는 거고, 노블레스, 요 이제 가장 상위 모델이죠. 노블레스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육십만 원 정도가 비싸지고요. 새로운 디자인의 휠 이 들어가고, 뭐 스마트 드라이빙 일 번이 빠지고 이 번이 이제 기본 사양, 뭐 이제 여러 가지 옵션에 대한 뭐 차이점이 조금 있긴 하지만 노블레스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이 브라운 나파 가죽, 그러니까 브라운 인테리어 시트죠. 이 나파 가죽이 추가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컬러 같은 경우 이거 진짜 화려하지 않아요? 인디안 레드라고 하는 컬러인데요. 이게 원래 기존에서도 나왔던 컬러죠. 근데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남자답고 좀 강인하고 이런 센 느낌의 색깔의 픽업트럭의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지 저는 오히려 이런 좀 화려한 계통의 색깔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여기 광교 영업점의 그 영업사원 분께서 이 레드 색깔을 보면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어, 기존과 같은 컬러인데 어? 생각보다 조금 더 더 이 색이 좀 강해 보인다, 좀 진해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 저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왜 그런가 했더니 지금 휠도 블랙, 여기도 좀 전체적으로 블랙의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더 좀 색감이 살아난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추가된 컬러도 있어요. Galaxis Gray, 그러니까 그레이색이죠. 그 다음에 이제 Amazonia Green이라는 하는 컬러가 이제 새로 런칭이 됐는데요. 이제 원래 이제 브라운이라는 그 컬러가 없어지고 새로 이제 Amazonia Green이라는 컬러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네, 이 컬러가 굉장히 이쁘다고 해요. 제가 그린 좋아하는 거 알죠? 뭐 포르쉐도 민트 그린 샀었고, 지팔십도 핀도스 그린 샀고, 이번에 뭐 아이오닉도 그린으로 살려고 하는, 제가 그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런 색이 사실 좀 굉장히 나름 유니크하고 좀 색감을 살릴 수 있는, 조금 더 더 변화를 주기 위해선 이런 좀 특별한 컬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레스티지예요. 프레스티지 거의 풀옵션 모델로 봐주시면 좋은데요. 노블레스 기준으로 풀옵션을 선택을 하면 사천백만 원 정도가 한다고 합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쉐보레 콜로라도보다도 약 한 구백만 원 정도가 저렴한 금액이죠. 어, 제가 콜로라도도 리뷰해보고 뭐 다른 픽업트럭도 굉장히 많이 리뷰를 해봤는데요. 쉐보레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기가 탄탄하고 나름 좀 쟁쟁한 그런 기본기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딱 맞는 정말 도심형 픽업트럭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나름 그 알찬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뭐 당연히 뒷좌석에 짐을 실어 놓을 수 있는 공간도 그렇고 주행감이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 미국 뭐 아메리칸 pickup truck 좋은 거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실정에서는 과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조금 더 더 저렴한 금액에 풀옵션도 사천백만 원이지만 여기서 좀 더 합리적으로 이제 프레스티지의 옵션 조금만 더 추가하면은 삼천 중반 정도면 출고가 가능해요. 그런 요 정도 스펙에 출고가 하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 거죠. 게다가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렉스턴 스포츠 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생각이 듭니다. 뭐 기본적인 옵션, 뭐 공동 선택 품목이라고 하는 기본 옵션은 뭐 사륜 구동이 약 한 백팔십만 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썬루프 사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커튼 에어백 같은 이제 안전사항이 사십만 원. 그리고 이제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바로 요거거든요. 옆에 이제 발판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바로 요 발판인데요. 이 발판이 다이나믹 에디션을 추가하면 요걸로 바뀝니다. 그러면 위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삼십오만 원의 옵션이 있는데 요거 다이나믹 패키지가 지금 보면은 백삼십만 원이거든요. 야, 그럼 좀 중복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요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더 블랙 같은 경우에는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있고요. 지금 이게 지금 다이나믹 패키지가 들어간 옵션의 이 사이드 스텝입니다. 기본 여기서 삼십오만 원을 추가하면 여기 보이는 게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이거든요. 이 사이드 스텝이 들어갑니다. 백삼십만 원을 추가하면은 여기 보이는 요 이 사이드 스텝이 사실 들어갑니다. 근데 야, 이것만 집어넣는데 백삼십만 원. 가격이 비싸 보이겠죠? 하지만 이것만 뿐만이 아닙니다. 뭐 skid plate 후면, 뭐 그 다음에 undercover, off-road side step, 이열 under tray, 스포츠 페달, 뭐 무드 스피커 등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들어가고 이 블랙 휠까지도 다이나믹 패키지가 들어가야지만 요 이 블랙 휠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이 다이나믹 패키지도 들어가면은 또 한 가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짐을 싣는 그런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짐을 실어야 하는데 요게 이전에, 이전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리고 이거 팍 놓으면 그냥 훅 떨어져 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는데 다이나믹 패키지 옵션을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뭐 유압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팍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안전장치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옵션이 없으면 요게 좀, 좀 바뀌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게 없으면 이 올리는 것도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하지만 힘 얼마 안 들이고 간단하게 한 손으로도 이런 식으로 닫을 수 있게 옵션이 추가가 되는 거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택을 하면 이 기존에 그냥 일반 헤드램프에서 블랙 베젤이 들어간 이 테일 램프로 바뀌는데요.
좀 많은 느낌의 변화가 있지 않나요? 저는 항상 차를 이야기할 때 엄청나게 많이 바뀐 것보다 좀 작은 변화에 따라 좀 느껴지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다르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많은 자동차 브랜드에서 헤드램프와 테일램프의 변화로 차의 그 느낌을 좀 많이 그 변화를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도 테일램프가 블랙 배지 들어가고 약간 좀 입체적으로 좀 더 더 살아있는 그런 좀 디테일을 좀 살려서 훨씬 더 더 차가 좀 눈에 들어오는 그런 테일램프가 들어갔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너무 귀여워, 고양이. 여러분, 고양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우파몰에서 킬러캣 본품을 구매하시면 카트리지를 하나를 더 드리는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하나 사면 하나 더 주고 두 개 사면 두 개 더 준대요. 우왕! 완전 개이득 아닌가요, 여러분? 지금 바로 우파몰에서 만나보세요.
엔진의 트림이라든지 변속기, 뭐 실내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외관 그리고 뭐 옵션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상품성을 강화해서 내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사실 조금 인상이 됐잖아요. 뭐 와일드 오십만 원, 그 다음에 뭐 프레스티지 팔십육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노블레스가 약 한 육십만 원 정도가 금액이 올라갔다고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여기 들어가 있는 옵션들을 생각을 한다면 좀 금액이 올라갔다라고는 보기는 좀 힘들어요. 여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헤드레스트, 뭐 H, 뭐 헤드램프, 뭐 휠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은 노블레스에 들어갔던 에어컨이 이제 프레스티지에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이런 적재 공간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아요. 자, 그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도 좀 있습니다. 여기 옵션이 추가된 것들이 이제 뭐 우리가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뭐가 추가되고 뭐가 상품성이 강화되고 뭐 이랬는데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바로 이 적재함 쪽에 보면은 시거잭에 연결해가지고 전기를 쓸 수 있는 이 시거잭이 있었는데요. 활용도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그 시거잭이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스포츠 칸에는 빠져 있다고 합니다. 많이 쓰셨던 분들은 많이 쓰시고, 근데 대충 이제 많이 안 쓰고 좀 뭐 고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단점이 좀 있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좀 빠져 있네요. 아, 제가 사실 조금 오해했던 게 있습니다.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조금 뭐 좀 저렴하다, 좀 이렇게 좀 싸구려하다라는 이야기들의 커뮤니티 글을 좀 많이 봐서 그런지, 그리고 이제 미국 정통 픽업 트럭을 많이 봐서 그런지 좀 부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요. 실물로 좀 바라봤던, 실물로 느껴봤던 그런 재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전에 제가 이제 스포츠칸을 타는 오너분들을 좀 몇 분 알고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주행을 하고 이제 직접 용달이라든지 뭐 짐을 실어서 레저 스포츠도 많이 경험을 하시는데 이게 배수가 진짜 잘 된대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물이 이렇게 고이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물이 고이는데 배수가 굉장히 잘 돼서 녹이 스는 일도 거의 없고 진짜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옵션을 통해서 이 위에 hardtop을 씌울 수가 있어요. 뭐 엘 나인, 엘 세븐, 엘탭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백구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주면은 여기 위에 top으로 해가지고 쿠페 top처럼 넣을 수가 있고요. 그 외쪽으로 이제 아웃도어 라이프 스타일 같은 거 롤 bar, roll bar를 또 선택을 하면 뭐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뭐 구십만 원을 하면 그런 것들도 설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 외쪽으로도 뭐 자전거 캐리어 뭐 십구만 원, 루프 바스켓 뭐 육십삼만 원, 뭐 이런 것들을 뭐 추가해서 넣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면 여기 텐트가 있죠. 요게 뭐냐? 여기 보면은 어, 스포츠 출고 고객 삼천 분 선착순으로 텐트랑 체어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제가 공짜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어, 이런 거 사실 분 있으면 어, 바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차 살 때 쌍용 광교 영업점이거든요. 제 거 영상 보고 왔다 그래가지고 사실 분 있으면 여기서 구매하시면 돼요. 몇 가지 금액이 인상이 되면서 추가됐던 부분이 있죠. 외관은 뭐 라디에이터 그릴, 뭐 헤드램프, 리어 램프, 뭐 테일 램프, 그리고 뭐 이제 사이드 스텝 같은 뭐 상품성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이쪽에 이제 손잡이가 사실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 보이면 이전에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타다 보면 이렇게 막 잡을 데가 없잖아요. 아무 차가 좀 전고 높기 때문에 발판이 있어도. 근데 이렇게 손잡이가 생겨서 발판을 밟고 손잡이를 잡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탑승이 좀 한결 좀 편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열뿐만이 아니라 이 열에도 보면은 손잡이가 있죠. 요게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상품성이 강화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 쌍용차 렉스턴도 마찬가지로 리뷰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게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바뀐 건 아니잖아요. 근데 시대를 앞서 나갔다? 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이 이렇게 올드하다는 느낌이 많이 안 들어요. 그냥 딱 간결하고, 예전에 원래 뭐 에스유브이나 pickup truck 보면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차잖아요. 그래서 강인한 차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딱 그 느낌이에요. 엄청나게 화려하게 기교를 주진 않았지만 단정하고 오래 타도 질리지 않는 그런 차의 매력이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무선 충전 패드도 옵션으로 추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사륜, 뭐 사륜 하이, 사륜 로우 뭐 이런 옵션을 하는 그런 기어도 이쪽에 있고요. 조만간에 이제 시승도 저희가 스포츠칸을 해보거든요. 그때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전고가 굉장히 높아요. 차가 좀 높기 때문에 운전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좀 더 편하고, 아무래도 제가 이 스포츠칸을 타시는 분들한테 이제 많이 여쭤봤는데 대부분 이제 하시는 말씀이 되게 편하다, 진짜 편하고 정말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부담이 없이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차라는 게 기본적인 베이스가 이동수단이잖아요. 내가 이 차를 탔는데 편안해야 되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하거든요. 뭐 많은 옵션들, 뭐 화려한 디자인 이런 걸 다 떠나서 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정말 편하고 정말 만족감 있는 주행감을 보여줘야 되는 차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이나믹 패키지가 들어가면 외부의 그런 옵션의 차이도 있지만 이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이 플레이팅 스피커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런 스피커 옵션도 바로 여기에 다이나믹 패키지를 집어넣으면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원래 노블레스에 들어갔던 풀 오토 에어컨이 이젠 프레스티지에도 기본으로 적용되는 그런 상품성을 강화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뒷좌석 공간은 뭐 사실 큰 차이가 없죠. 뭐 이전 모델과 큰 차이가 없는데 썬루프 옵션을 집어넣으면 썬루프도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굳이 썬루프가 필요하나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뭐 pickup truck 보면은 이쪽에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는 조그마한 문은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하거나 아쉬울 수도 있지만 없어도 사실 크게 불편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괜찮지 않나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러분들께 쌍용 자동차 렉스턴 스포츠 칸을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아, 근데 진짜 쌍용차를 리뷰할 때마다 아 진짜 좀 힘내고 좀 좋은 소식이 사실 들렸으면 좋겠는데 매번 막 이렇게 어렵고 뭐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되게 마음이 아파요. 제 주변에서도 쌍용차를 되게 좋아하시고 정말 추억의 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디자인만 봐도 매력적이잖아요. 상품성도 굉장히 강화가 되고 금액이 인상이 됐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인상된 부분이 없어요. 오히려 진짜 옵션을 따져봤을 때는 인하가 되는, 금액이 좀 더 더 다운이 되는 그 정도 수준의 많은 부분이 옵션이 좀 추가가 됐는데도 많이 아쉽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이 스포츠칸 우리가 또 한번 시승을 해볼 텐데 한발 빠르게 여러분들께 시승을 해보고 이 장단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쌍용차에 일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 다 지금 너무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데 힘내라는 말씀, 제가 또 주제 넘지만 어, 화이팅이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 우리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도 어, 쌍용차가 좀 더 살아날 수 있게 다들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 차량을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수원 쌍용 광교 영업점 우리 대표님과 어, 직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